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아이서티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바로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색상은 레드 색상이고 펄이 들어가 있지 않은 색상입니다. 그리고 양쪽 헤드라이트 깔끔하고 문제없이 전조등도 잘 나오고, 그리고 에이치아이디 전구가 들어가 있는데 양쪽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생활기스 외에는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 자체도 심한 파손이나 아니면은 깨져 있는 부분이 전혀 금가 있는 부분 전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휠 자체도 이제 어느 정도 아이서티 차량 중에서도 이제 좀 높은 등급의 트림으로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주행하는데 전혀 문제없는 타이어 상태를 가지고 있고, 휠 자체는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자체도 스크래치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하고 뒷도어 쪽에도 뭐 심한 문콕이나 흠집, 스크래치 따로 없는데 이제 살짝 살짝의 뭐 스크래치들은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은 지금 뒤쪽 이제 휀다 쪽에 유리를 보시면은 이렇게 별 모양으로 약간 면발광 램프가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휀다가 살짝 이렇게 살짝 진짜 미세하게 정말 미세하게 찌그러진 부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타이어랑 좀 다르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주행하는데 큰 문제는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범퍼 자체도 전체적으로 생활기스 외에는 심한 흠집하고 스크래치는 따로 없기 때문에 기분 나쁘게 주행할 일은 없겠죠. 그리고 이제 테일 램프 자체도 면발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약간 여기 밑에 면발광만 없으면은 진짜 기블리예요. 기블리랑 정말 똑같은 테일 램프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브레이크 점등, 방향지시등, 후진등까지 문제없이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제가 실내 들어가서 이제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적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적재 공간도 그렇게 막 협소하거나 그런 편은 아니고 굉장히 넓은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삼각대 들어가 있고, 이 열 시트 접으면 좀 더 넓은 일반 대형 승용차랑 거의 똑같은 적재 공간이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적재 공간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살펴보도록 할 텐데, 조수석도 똑같이 이렇게 뒤쪽 휀다, 휀다 쪽 유리 보시면 별 모양의 면발광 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따로 뭐 심한 스크래치나 흠집은 없지만 이제 조수석 쪽 도어 쪽에 살짝의 미세한 스크래치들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는 운전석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관 상태 살펴봤고 엔진룸 열어서 엔진 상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서티 차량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 상태 둘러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엔진 자체는 씨알디아이 십육 브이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연료는 디젤 연료를 사용하고 있고, 씨씨가 좀 낮다 보니까 굉장히 소음도 일반 디젤 차량에 비해서 많이 적은 편이고 진동이나 뭐 부조현상 없는 양호한 상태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은 부동액 통이 들어가 있는데 부동액 상태도 정말 괜찮고 초록빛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액 양도 적정량으로 들어가 있어서 보충이나 교환 따로 필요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바로 앞쪽에 워셔액 주입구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배터리, 그리고 퓨즈박스, 연료 필터, 흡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밑에 쪽에 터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브레이크 오일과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엔진오일 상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완전 검정색 빛을 띠고 있는데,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좀만 주행해도 검정색 빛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매를 하시고 주행하실 때 엔진오일 꼭 교체를 해주시고 주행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엔진 소리 바로 들려드리고 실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정상적인 엔진 소리를 들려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상태 그리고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서티 차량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 실내 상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일 열 시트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고 뒤쪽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네, 뒤쪽 자체도 굉장히 깔끔한 실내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가죽 상태도 뭐 심하게 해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그리고 옵션들 살펴보자면 일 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조수석 쪽은 수동 시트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도어 쪽에는 도어 락 기능과 전좌석 윈도우 조작 버튼, 그리고 사이드 미러 조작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양쪽 다 문제없이 작동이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핸들 바로 왼쪽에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과 에코드라이브 이제 on off 기능, 그리고 아이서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티어링 자체가 이제 스포츠, 노멀, 에코, 그러니까 주행 모드마다 이제 핸들 무게를 이렇게 정하는 것 같습니다. 핸들링 자체도 이제 모드 조작이 가능한 기능이 들어가 있고 미끄럼 방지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이제 핸들 리모컨 자체도 이제 핸즈프리 기능과 트립 설정 기능, 그 다음에 오디오 조작 기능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계기판은 일반 아날로그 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에 보시면 이제 왼쪽에 스마트 키, 이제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순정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네, 터치가 살짝 이제 이렇게 손톱으로 해야지 먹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내비 자체는 문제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각종 멀티미디어 기능들은 이쪽 버튼으로 조작하면 되고, 이제 오디오랑 라디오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파수만 맞으면은 오디오 기능도 잘 작동하고 있고, 그리고 라디오도 문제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공조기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온도 설정하면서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어컨 기능 자체도 굉장히 좋고, 에어컨도 송풍량 너무 좋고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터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단, 이제 하단 쪽에서 나오는데 굉장히 따뜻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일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오프 버튼 누르면은 공조기 바로 꺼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조기 바로 밑에 십이 볼트 시거잭, 그리고 억스하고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는 하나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또 심플하게 들어가 있죠. 기어 자체도 문제없이 튕기는 현상 없이 변속 잘 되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전자 사이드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는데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armrest 쪽에 이제 조그마한 수납 공간 들어가고, 이 팔걸이 자체도 이렇게 앞으로 밀어서 좀 더 이렇게 운전자의 좀 편안한 그런 세세한 부분들까지 신경 썼다는 게 좀 괜찮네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데 문제없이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네, 잘 열리고 닫히고 천 자체도 네, 문제없이 잘 닫힌다는 점 참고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서티 차량 내부 살펴봤고요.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는 제 영상 마무리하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서티 차량 외관 상태부터 엔진룸 그리고 실내 옵션하고 상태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현대자동차 뉴 아이서티 일 점 육 브이지티 익스트림 등급의 모델에 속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연식과 주행거리는 이천십이 년식 이천십이 년 유월 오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모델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십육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은 엔진 미션 문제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 앞쪽 단순 사고 외에는 심한 사고 없는 차량이니까 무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격대는 사백칠십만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대를 자랑하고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이제 뭐 연비 면에서도 아주 좋고, 그리고 가성비 경제적으로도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이 차량 뭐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하시면 저희 카플레이스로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